오늘은 어, 레이저 제모를 받으러 갑니다. 요새 계속 나이 먹어서 그런지 그 면도를 했는데 계속 어? 동현씨 오늘 면도 안 하고 왔네요 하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가지고 큰맘 먹고, 오늘이 이제 세 번째인가? 네 번째거든요. 근데 못해도 한 열 번이나 열다섯 번은 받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아직 그렇게 큰 효과는 없는데 어쨌든 일단은 레이저 제모를 한번 받으러 가보겠습니다.
전 안 됩니다.
선배님 안 찍어요.
난 안 됩니다.
마취 하고 있습니다. 선배님은 초상권 지켜드려야죠. 뜨겁다. 로라로 왔습니다.
쓸모가 없네. 똑같이 이거.
그쵸? 피씨방 간식. 레이저 제모하고 헬스 갔다가 들어왔는데 물이 이제 다 떨어져서 물도 사갖고 왔거든요. 개 무겁네. 핸드백인데 여기 이렇게 빨판 같은 게 있어가지고 잘 안 떨어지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볼로 돼 있는데 이렇게 툭툭 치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래서 소음도 좀 덜하고 약간 그래도 치는 맛이 있어서 운동할 때 심심하지 않거든요. 평일에는 저녁을 안 먹는데 주말에는 이제 상관없이 먹고 있어서 치킨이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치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하이볼. 일본에서 마셨을 때 맛있었거든요. 이 하이볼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 요 비타민이랑 유산균을 꼭 하나씩 챙겨 먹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비비는 이거만 바르는데, 이게 이제 어 제가 발랐던 비비 중에서 제일 어두운 컬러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음 약간 선탠용 피부 전용인데 발랐을 때 가장 티가 안 나서 이것만 계속 바르고 있습니다. 향수는 제가 이것만 계속 뿌리는데 이게 이름 뭐였다? 에클라 랑방인가? 어쨌든 뭐 감귤 향인가 뭐 그런데 이게 향이 제일 좋았어가지고 이것만 뿌리고 있습니다. 이제 얼마 안 남아서 또 하나 사야겠네요. 제가 지금 머리를 많이 길렀는데 뒷머리 뽕이 계속 많이 죽어가지고 고데기 하기가 좀 힘드네요. 헬스장 가는 길. 저녁은 매화수의 초밥 삼십이 피스입니다. 그리고 닭꼬치.